아야. 남편한테 방금 홍콩에서 한국 도착했다고 전화가 왔는데 바로 전화하면 내려오라고 갈 곳이 있어서, 근데 제가 집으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. 왜냐면 몰래카메라 하기 위해서. 제가 이제 저 번호키가 띠띠띠띠 하고 울리면 이렇게 숨어가지고 들어오면 에이! 하고 놀래킨다는 거죠. 좀 이따 봐. 뭐야?
에이. <laughs> 어디 보면서 오냐?
안 놀래!
<laughs> 어디 보면서 와?
왜 안 놀랬어? 어? 왜 안 놀랬어?
잘 있었어, 꽃갱이?
왜 안 놀랬어?
<laughs> 아니 이미 여기 와 있는데.
에이, 실패, 실패.